오늘 소개하는 양평 전원주택은 양평에서도 비싸다고 소문난 그 동네 용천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인데요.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고 주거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서 살기 좋은 용천리, 건강까지 고려한 한옥주택이 굉장히 저렴하게 급매로 나왔습니다. 전원주택 앞쪽으로 넓은 잔디마당 갖추고 있고, 전원주택 하면 또 텃밭을 빼놓을 수가 없죠. 측면으로 이렇게 텃밭 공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텃밭 이외에도 여기 보여지는 야외 수도 옆에도 또 작게 텃밭을 갖추고 있는데요. 보여지는 이 공간 여기도 작게 텃밭 갖추고 있습니다. 총 토지 면적이 알땅 185평으로 적지 않은 만큼 마당 중 일부를 필요한 만큼 텃밭으로 만들어서 쓰셔도 되겠죠. 그리고 전원주택의 로망, 별채 황토 찜질방인데요. 이 별채 찜질방은 합법적으로 등기상에 등재된 건물입니다. 내부는 이렇게 편백나무로 마감했기 때문에 안에 들어오면 편백나무 향이 깊게 퍼지는 찜질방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양평 전원주택은 이렇게 별채 찜질방도 가지고 있고 본체도 황토벽돌에 한옥 구조를 가지고 있는 만큼 건강을 고려한 친환경 전원주택 찾는 분들도 만족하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전원주택 후면은 이렇게 자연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전원주택 본체 뒤로 보일러실을 갖추고 있는데요. 본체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 여유 공간은 창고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양평 한옥 전원주택은 용천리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서울 접근성이 뛰어난데요. 서울 강동 기준 약 45분 거리, 그리고 전철 아신역까지는 차량 10분 거리, 면소재지까지는 차량 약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시원하게 탁 트인 전망을 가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실제 와서 보시면 지금 보여지는 것보다 훨씬 멋진 탁 트인 전망을 마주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양평 용천리 하면 사나사 계곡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물 맑고 물 깊고 여름철에 많은 분들이 물놀이 하시는 이 사나사 계곡, 본 전원주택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곡에 인접한 전원주택 찾는 분들께도 정말 만족스러울 전원주택이니까 친환경 전원주택, 계곡 인근에 있는 전원주택 찾는 분들은 꼭 이 전원주택 한번 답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본 한옥주택 앞쪽에는 이렇게 툇마루가 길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앉아서 차도 한잔 마시고 또 멋진 전망도 보고 휴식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주변이 산이 감싸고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 보여지다시피 뒤쪽으로도 산이 감싸고 있고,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측면에도 또 산이 감싸고 있는 입지. 자연환경이 수려하고 풍광이 좋은 전원주택 찾는 분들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전원주택입니다. 자, 이제 전원주택 외부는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주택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전원주택 내부로 들어오면 서까래와 대들보가 드러나는 한옥 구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철근 콘크리트조보다 훨씬 많은 건축비가 들어가는 구조가 한옥 구조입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 여러 차례 가격이나 끝에 굉장히 가성비 좋게 나온 전원주택입니다. 거실 넓게 자리하고 있죠. 거실 한쪽에는 벽난로도 자리하고 있는데요. 여기 안쪽에 벽난로가 있다 보니까 겨울철에도 난방비 부담을 줄일 수가 있고 좀 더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겠죠. 내부는 총 방 3개, 욕실 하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주방 공간입니다. 거실에 비해서 주방은 조금 작은 편이에요. 측면으로 환기창 되어 있고 조리는 전기 쿡탑을 이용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첫 번째 방. 방도 침대 2개가 들어갈 정도로 큼직하죠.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꽤 큼직하고 창이 좌우로 있다 보니까 채광 잘 들어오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욕실. 별도로 세탁기를 두는 다용도실이 없이 욕실 한쪽에 세탁기를 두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세 번째 방. 방들만큼은 정말 큼직큼직하네요. 자, 이제 오늘 소개할 양평 전원주택 내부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주차 공간 한번 보러 가시죠. 본 전원주택의 진입로하고 주차 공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진입로 한켠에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다 보니까 이 공용 주차 공간에도 주차를 할 수가 있고, 이 공간 말고 본 전원주택 전용 벙커 주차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 이 공간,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주차 공간인데요. 중앙에다가 차를 한 대 세워놔서 그렇지 한쪽으로 붙인다면 차량 두 대까지도 주차 가능한 주차 공간입니다. 자, 이제 주차 공간까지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부동산 요약 정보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양평군 옥천면 용천리에 위치하고 있는 한옥주택 보여드렸는데요. 별채로 찜질방도 가지고 있고 탁 트인 전망에 주변에는 계곡도 입지하고 있는 뭐 하나 빠질 거 없는 전원주택인데요. 특히나 가격 인하까지 하면서 가성비까지도 갖췄습니다. 오늘 소개한 이 전원주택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꼭 미리 예약 전화 주시고, 본 전원주택 이외에도 양평 전 지역 다양한 가격대 전원주택 있습니다. 어떤 전원주택 찾으시는지 연락 주시면 손님께 맞는 최적의 전원주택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